한 달 전 중고로 구입한 김치냉장고 바닥에서 현금 1억 1천만 원이 발견됐었는데 경찰 수사 끝에 주인을 찾아냈습니다. 서울에 사는 60대 여성이었는데요. 자식들에게 주려고 전 재산을 현금으로 바꿔 숨겨뒀다가 지난해 9월 갑자기 숨지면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창훈 기자입니다.
중고 물품을 주로 파는 서울 청계천의 한 상점가입니다. 제주에 사는 A씨는 지난달 이곳에서 중고 냉장고 한 대를 구입했습니다. 냉장고를 받은 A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냉장고 바닥에서 비닐로 꽁꽁 쌓인 현금 뭉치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발견된 현금은 5만 원권으로 자그마치 1억 1천만 원이나 됐습니다.
그게 밑에 붙어 있어가지고 그 받침인 줄 알았어요, 받침. 그리고 쿠션을 주려고 움직이지 말라고.
제주경찰은 현금 출처에 대해 곧바로 수사에 나섰습니다. 냉장고 밑에서 거액이 발견된 경우가 흔치 않아 범죄 관련성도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현금 뭉치에 남아있던 약봉투와 지문, 글씨 등을 토대로 한 달 넘게 탐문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경찰이 중고물품점 CCTV와 필적 감정을 거친 끝에 현금 주인을 찾아냈습니다. 서울에 사는 60대 여성인 B씨로 확인됐지만 이미 지난해 9월 숨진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투병 중이었던 B씨가 건강이 악화되자 자식들에게 주려고 갖고 있던 재산을 현금으로 바꿔 보관해오다 갑자기 숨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몰랐던 B씨의 가족들이 냉장고를 처분했고 제주에까지 보내졌던 것입니다.
결국 주인을 찾아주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 이러한 경찰의 활동이 정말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닌가, 시민을 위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찰은 현금 뭉치의 주인이 확인됨에 따라 유실물 처리 절차에 따라 B씨 유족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JIBS 하창훈입니다.